준비해. 그렇지.
다운이 가!
빨리 내려와. 이채윤 빨리 내려와. 열심히, 야, 열심히 하다가 그러는 거 괜찮아. 빨리 내려와. 킥이야. 건율은 네가 하려고 해. 킥이야. 조금씩 가. 채윤이가 가. 조금씩 가. 다운아 여기 패스 봐.
채연이 오케이.
오케이. 시아야 빨리 해라. 윤우 받을 준비하고. 다운이. 이채윤아 빨리 내려가.
패스하라고.
잘했어 도준이. 다운아 한두 번 하고 주라니까. 도준이 커버. 좋아 윤우 빨리 가. 손대지 마. 빨리 내려가. 이채윤 이다운.
다운이 지 다운아 더 내려.
야야 시안이 시안이 일로 와.
이다운 이다운.
시안이 시안이 일로 와. 시안이 일로 와. 시안이.
다운아 이거 내려와야 돼.
다운아 올라가야지.
좁히래 도준아 도준아 좁히래.
채윤이랑 같이 있어야지. 안으로 들어가서 안으로 안으로 가라고.
이학기 이학기.
윤우야 준비해. 잘린다. 윤우야 반대. 유, 다운이 다운이 천천히 네가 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내려와 빨리 내려와. 킥이라고 내려와.
다운아 내려와 좁혀.
이다운 내리라고.
채윤 목적 목적 이채윤 이채윤 목적.
채윤이만 조금씩. 다운이 여기 칠십칠 번.
다운이 내려 다운이 내려. 이다운 여기 봐봐 오른쪽 봐봐.
이다운 반대. 윤우 가야 돼. 내려가 윤우. 윤우야 도준이가 저기 커버 가면 도준이 자리 내려가라고.
다운이 수비할 때 이다운 수비할 때 따라가야 돼. 방금처럼.
빨리 받아.
자 하이도 하는 대로.
하이두 화이팅! 아 집중해라! 받아 도준이 도준이.
도준이 가지고 와.
다운이 벌려 여기.
다운이 시야 봐.
도준아, 도준아 너무 올렸다. 도준아 너무 올렸다.
도준이 시야 쪽.
도준이 안으로.
도준아 시야 쪽.
이다운 들어가.
아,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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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이다운 내려 내려오라고.
아이고 집중!
다운이 여기 왼쪽.
위험해!
아, 윤우야.
나이스!
가져가. 네가 해야 돼. 윤우 있어. 윤우 있어.
끝까지 끝까지!
도준아 다운이 주고. 네가 해야 돼. 해야 돼.
야, 시현아, 아까
윤우야 들어가.
시현아 아까 연습할 때 윤호가 주면 밀어놓고 이재훈, 이재훈 잘 밀어놓고 드리블링하라고.
다운아 여기, 다운아 여기 왼쪽 봐. 여기 봐. 사람 봐 여기. 윤우 해야 돼. 이태윤, 이태윤 나와. 이태윤 나와. 나오나 시안이 오른쪽. 나오나 들어가 빨리 들어가.
민시야 열심히 해!
또 땡겨.
아버지 내려가.
끝났어 눈
바짝바짝 붙어!
다운이 여기 봐. 다운아 여기 여기 이다운.
바짝바짝 붙어!
윤우 윤우 윤우. 아 윤우 안 돼. 윤우 안 돼. 다운이 공간에 땡겨. 다운아 막아. 한 번 더. 나이스. 채훈 채훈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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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아, 내려와 내려와. 김시한 내려오라고. 시안아 조금씩 가야 돼. 다운이 땡겨. 윤우야
어, 잡아.
빨리 올라가. 킴 올라가 올라가.
아이고 적극적으로 해라 적극적으로!
윤우 올라가. 윤우 올라가. 좁혀. 다운아 킥이잖아.
적극적으로 들어가!
가야 돼.
나이스! 와, 테니스 좋았다.
내려와라 빨리. 다운아 니 안으로 들어가고 안으로
하이두 화이팅!
가야 돼. 윤우야 준비해라. 윤우야. 다운아 빨리 와. 이다운 나와. 이다운 나와. 이다운 나와.
아 적극적으로 해라 아이고!
이다운 나와.
이다운 일로 와, 이다운 일로 와, 일로 와. 다운아 일로 와. 성현이 거!
앞으로. 윤우, 좀 받으라고.
앞으로!
윤우. 네가 해. 네가 해. 반대 있어.
끝까지!
뒤에 달라 해라. 권윤우 달라 해라.
끝까지!
권윤우. 야, 권윤우 달라 하라고 뒤에서.
얼마나 잘 때리는데.
도준이가 올려. 도준이.
아이도 집중!
태연이 움직이고 있어. 일어서. 윤우야, 들어갔다가 빨리 내려와. 윤우. 들어가, 윤우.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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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파울하지 마.
시안이 따라가! 따라가!
하나만 가.
끝까지!
따라가!
윤우.
시안이!
반대 반대!
도준아 반대만. 도준이 반대 보라고. 성현이 나가야지. 성현이 나가야지. 저쪽으로 가야지. 성현아.
성윤아 공 쪽으로 가, 공 쪽으로.
성현아 받을 생각에 거기 사이. 성현아 가야. 네가 해. 나가 나가 나가.
아이들 집중해 집중! 끝까지!
성현이 공 주고.
힘내! 아이들 힘내!
반대. 윤우야 들어갔다가 빨리 내려와 그냥. 윤우야 들어갔다 시야 자리로 빨리 내려와. 성현아 좀 더 들어가야 돼. 성현아 더 들어가.
집중!
빨리 내려 빨리 내려 빨리 내려와 잠시만. 성현아 아니야 얘 막을 필요 없어. 가운데로 들어가.
아직 더 남았어. 아직 쉬는 시간까지 다 지켜서. 음.
시야 저기 봐. 시야. 시안이 가야 돼.
끝까지!
나이스!
끝까지!
성현이 손대지 마. 손대지 마. 주위에 윤우. 윤우야. 윤우야. 빨리 내려가. 빨리 내려가. 성현아 빨리 내려가.
아이도 집중해라! 공 보고 집중! 아이도 아이도!
도준이 받아라. 도준이.
끝까지 하자. 얘들아, 우리 열심히 하자. 얘들아, 된다 된다.
네 맘대로 해.
하이도 우리 된다 된다. 집중.
끝까지 집중하고.
윤우 준비해. 천천히. 윤우 안 돼, 윤우 안 돼, 윤우 안 돼. 윤우 안 돼. 윤우, 윤우! 윤우!
나이스! 끝까지!
윤우야, 윤우야, 도준이 가면 네 안에서 받아줘야 돼. 어?
아이도 끝까지 집중해라.
채윤이 계속 움직여봐.
또, 또, 또. 도준아, 오십오 번 봐. 도준아!
가자.
똑같다, 똑같아.
내려와, 내려와!
끝까지!
내려와.
성현! 시안이! 시안! 시안! 시안!
반칙하지 마, 반칙하지 마.
시안!
붙어.
성현이 가자, 성현이 가자.
아빠, 아빠, 아빠.
파울하지 마.
서 있어.
됐다.
오케이.
시아구.
자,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야, 시안아 여기 봐. 시안이 뒤에 봐. 쟤, 쟤, 쟤. 아니, 쟤, 쟤.
아니 신아 빨리 하라고.
집중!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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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걷어내, 걷어내.
달려.
끝까지!
어, 붙어, 붙어, 붙어. 그렇지.
달려 달려! 끝까지 달려!
시안이 나와, 시안이 나와, 시안이 나와. 시아야 좀 올라가 있어. 더 나가야 돼. 윤우, 윤우 준비.
나이스!
성현이! 된다!
야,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가운데로 들어가, 내려와. 시아야 조금만 패스하면은 나가야 돼. 킥하면 내려. 조금 나가. 저기 오른쪽. 시아. 윤우야. 같이. 밀지 마. 해야 돼.
적극적으로!
네가 해.
너가 해, 너가 해. 너가 해 그냥. 어, 해.
끝까지!
때려봐, 왼발로.
빨리 내려와, 빨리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아이도 끝까지 힘내! 집중! 야, 우승이다!
하이도 해보자.
집, 적, 적극적으로 붙어!
한 오 분 남았나? 오 분도 안 남았을 거야.
성윤아, 성윤이 나와, 성윤이.
그럴 것 같은데.
패스해줘야 돼, 다운아.
아, 하나만 더 붙여, 하나만.
나가, 나가, 나가.
이겨내. 이겨줘.
누구?
이겨내.
길게, 길게. 다운이 들어가, 가운데. 채훈이 좁혀, 다운이 좁혀.
좁혀.
길게, 차.
사 분 사 분.
다운이, 윤우야, 이거 같이 해야 된다. 채훈아, 내려가야 돼.
시아야 뒤에.
채훈아, 내려가.
이다운 이다운 칠십칠 번 이다운.
이다운 내려가. 이다운. 다운아, 다운아, 내려가야 된다고 수비할 때. 지금은 올라가, 지금은.
아, 제발.
채윤이!
다운이 뛰어봐. 다운이 뛰어봐.
다시 채윤이 받아! 채윤이! 길게!
가자 채훈이 가자.
반대!
다운이 다운이 다운아.
윤호,
안 돼!
어, 야. 야. 아니야, 아니야.
자, 아직 시간 남았다. 많아 많아 괜찮아.
파이팅! 집중해!
어이 기죽지 마라.
아이고, 집중!
왜 카노?
괜찮아!
자, 영 대 영이다 영 대 영.
야, 안 끝났다. 집중해.
빨리, 빨리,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해야 돼. 반대 들어가야지! 반대!
자, 잘하고 있다. 자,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좁혀! 채윤이가 시야, 시야 나가야지, 시야!
된다, 된다.
이다운 와 이다운 와.
다운이 가야 돼. 파울하지 마.
해라, 가자, 좀.
끝까지!
가자. 제발 좀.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얘들아, 얘들아.
파울하지 마.
끝까지!
빨리 줘!
줘 줘.
줘!
빨리 줘, 앞에. 다운이, 다운이 가!
끝까지!
다운이 가야 돼. 채윤이 가, 채윤이 가!
나이스.
이길 수 있어. 아직 시야하고 있잖아.
공 찾는데 그냥 막았어.
시간 많다.
아직 좀 남았어. 괜찮아. 집중해, 끝까지. 끝까지 응원해, 응원. 친구들 응원하고 집중해.
유찬, 유찬 집중해야 돼. 아직 안 끝났다. 도준아 집중, 볼 집중.
태훈아 가야 돼. 파울하지 말고. 태훈이 가.
채연이 또 가야 돼.
붙어, 붙어야 돼.
다원이 오른쪽, 다원이 오른쪽 봐봐. 이다 오른쪽.
채훈이 가.